전국 어디든 빠르게 이동 가능한 고속철도역 인접 아파트 TOP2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부천 중동 롯데캐슬과 진주 평거롯데캐슬을 중심으로 광역교통망의 중요성과 그 가치 상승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경기 부천에 위치한 부천 중동 롯데캐슬입니다. 이 단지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일대의 총 1853가구의 주상복합단지로 공동주택과 오피스텔, 다양한 판매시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소사역과 가까워 수도권 광역교통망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 서울 도심으로의 출퇴근은 물론 지방 출장이 잦은 비즈니스맨들에게도 최적의 입지입니다. 주말 부부들도 반나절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이 점이 큽니다. 고속철도 역세권 개발 사업 덕분에 주변 지역 가치도 함께 상승하는 추세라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두 번째는 경남 진주에 위치한 진주평거롯데캐슬입니다. 이 단지는 신진주역과 인접해 있어 고속철도 접근성이 뛰어나면서도 진주 지역의 신도시로서 각광받고 있는 곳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로 다양한 세대가 입주해 있고 고속철도와 국도 2호선 등 다양한 교통축의 중심지에 자리 잡아 지방 어디로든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방 출장이나 가족 방문이 잦은 주말 부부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입지입니다. 역세권 개발 사업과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부동산 가치 역시 지속적으로 상승 중입니다.
광역교통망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KTX, SRT 등 고속철도의 발달로 전국 어디에서나 반나절 생활권이 가능해지면서 단순한 주거지 이상의 가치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 출장이나 수도권과 지방을 오가는 주말 부부에게는 시간과 이동의 편리성이 경제적 가치로 직결됩니다. 또한 고속철도 역세권은 각종 개발 사업과 인프라 확충이 꾸준히 진행되어 주변 상권과 주거 환경이 동반 상승하는 신흥 명소로 부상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해드린 두 단지 모두 앞으로 미래 가치와 삶의 질을 다잡기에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전국 어디든 내 집 앞마당처럼 누릴 수 있습니다. 부천 중동 롯데캐슬과 진주 평거롯데캐슬처럼 고속철도역과 인접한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합니다. 지방과 수도권, 그리고 전국 주요 도시를 잇는 고속철도망의 중심에서 매일의 이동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소중한 가족과 나만의 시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